자, 오늘의 길드 테스트 신청자 마티나고요. 그리고 암주가 길드 테스터로서 등장을 했습니다. 아주 꼬운 암주, 엠마가 하향돼서 꼬운 암주가 나왔고요. 전판에서는 스트를 들고 신나게 흔들어 주겠는데 이번에는 약간 뭔가 다른 거를 보여주려고 지금 꿈지락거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은 마티나, 이 사람도 길드가 있는데 스트 좋아, 약간 성능충, 성능에 지배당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눌러버리면 반전. 스트 조아가 스트라이더가 아니고 스트라이커였어요. 심지어 1인 길드원, 미쳐버리겠습니다. 심지어 스트라이커가 100레벨이에요. 육성도 진심이야. 예. <laughs> 육성도 진심 펀치거든요. 실제 가능하지. 자, 한 판씩 긁어주고 있는 모습. 아, 붕신을 꺼냈는데, 잔인한 녀석. 자, <laughs> 붕신을 꺼냈는데 이거 상성상 스트라이커가 존내게 빡세거든요. 자, 뒷국으로 잘 들어갔고요. 콤보 깔끔하게. 아, 이 각이 틀어지는 쓰레기 캐릭터. 스트라이커는 조금만 각이 틀어져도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착지를 해야 됩니다. 그만큼 판정이 싹구대기예요. 심지어 이거 얼마 전에 상향 한 개 이겁니다. 상향 한 개 이겁니다. 예. 골치가 아픕니다. 저 각이 틀어져서 지금 추가타 안 맞았고요. 자, 무스. 심지어 무스도 각 좀만 틀어지면 안 맞아요. 맞는 건가? 예. 개인적으로 스트라이커 궁진 나올 때는 이제 손에서 장풍 나간다는 그런 컨셉으로다가 공격 범위가 한 2배 정도는 돼야 되지 않나. <laughs> 그리고 저거 뒷국 저거 판정도 좀 좋아지고 말이야. 예. 너무 쓰레기입니다. 뭐죠? 붕신 미러전을 거는 마티나. 이번 판 재밌겠구만. 세팅도 거의 비슷해요.
암주 같은 경우에는 신비술사 갑옷을 입고 있고요. 마티나 같은 경우에는 체인지 갑옷입니다. 저거 체인지 갑옷. 저거를 그 스킨러들이 그 뭐더라? 그 만화 중에 보면은 그 일본 만화인데 그 슈츠를 입고 막 그 현실인데 현실이 아닌 곳에 전송이 돼가지고 막 외계인들하고 싸우는 만화가 있거든요. 그 애니메이션이 뭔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영화도 있어요 그거. 그거 스킨할 때 저 장비를 좀 많이 썼습니다. 그 좀 오래된 만화라 가지고 잘 모를 거긴 한데 어쨌든 그런 애니메이션도 있을 건데 만화가 있어요. 어쨌든 오래돼가지고 그 요즘 사람들은 잘 모르. 요즘 애들은 그 뭐 귀멸의 칼날, 그다음에 뭐 귀멸의 칼날 다음 뭐라더라, 무슨 뭐 주술사전인가 뭐 그런 거 본다 하던데, 나 때는 이제 드래곤볼, 슬램덩크 뭐 이런 거거든요. 시대가 좀 달라가지고 나름 공부한다고 뭐 찾아보고 하는데, 그래 간츠다 간츠. 그래. 주술회전 맞다 그래. <laughs> 주술사전. 아유 씨불 파전에 막걸리나 먹었으면 좋겠네. 어쨌든 요즘에 뭐 그런 거 많이 본다고 하더라고. 아, 근데 뭐 갬성은 뭐 이웃집 토토로, 뭐 슬램덩크 이게 최고 아니야? 인정? 디지몬? 디지몬은 좀 그랬어. 내가 어릴 때 볼 때 그 디지몬은 약간 좀 뭐래 되지? 왜 포켓몬스터는 똥꼬발랄한데 디지몬은 뭔가 어둡잖아. 그게 싫었어 나는. 에반게리온은 잔인해서 못 봐. 지옥 탐정 머시기인가? 있거든? 요괴 탐정 머시기인가? 그 무슨 뭐 탐정처럼 해가지고 어린애랑 큰 남자랑 큰 여자랑 뭐 또 뭐 한 명을 해가지고 그 요괴인데 뭐 탐정지라고 돌아다니는 게 있는데 그 그림체가 되게 징그럽고 무서웠었어. 네, 내가 어릴 때. 그때는 이제 그 컴퓨터로 애니메이션 보고 하는 게 아니라 비디오방 가가지고 비디오를 빌려보는 거야. 그래서 이제 동네 친구 중에 한 명이 비디오를 빌리면은 나 오늘 뭐 빌렸어 하면 오케이 오늘 밤 저녁은 너다 이러면서 <laughs> 그래갖고 학교 마치고 오후에 이제 애들 싹 모여가지고 이제 어머니들이 밥 먹으라고 부르기 전까지 그걸 보다 가는 거야. 요괴워치 아니야. 요괴워치 같은 그런 거 아니야. 되게 좀 무서워. 요괴워치는 되게 고양이 같은 거 나왔고 막 냥이냥이 귀엽잖아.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좀 되게 징그럽게 생겼어. 요즘 애들 모를걸?
이수영님이 부사관 삼행시 부대찌개 사리추가 관심 없어. <laughs> 저런 거는 그 재밌는 상황이 있어. 저게 저런 게 그냥 보면 그냥 그렇잖아요, 저게. 근데 막 진짜 그 뭐라 해야 되지? 막 부대찌개 먹으러 갔다던가 뭐 그럴 때 저런 거 딱 쳐주면 되게 재밌어요. 바쿠가는 뭐지? 바쿠가는 모르겠다. 파워레인저 매직포스. 뭐 그런 것도 많이 봤었지. 노라리 효네 손자는 뭐야? 모르겠는데. 그리고 나는 그 왜 옛날에는 TV에서 만화를 방영해주면은 그걸 보는 거였잖아. 요즘에는 컴퓨터로 찾아보거나 뭐 다른 뭐 넷플릭스나 이런 거 스트리밍 서비스를 보고 하는데, 그때는 TV에 만화를 해줘야 방영을 해줘야 우리가 볼 수 있었는데, 만화 보고 싶어갖고 TV를 딱 켰는데 세일러문 나오면 존나 빡쳤었어. 아, 막 전투 장면 하나도 재미없고 막 여자애들은 좋다고 난리인데 나는 막 세일러문 변신하는 것도 딱히 관심도 없고, 그나마 좋았던 게 그 장미꽃 던지는 그 남자 캐릭터 나올 때는 좀 좋았는데 아 존나 싫었어. 그다음에 그 뭐 카드캡터 체리랑 그다음에 세일러문이랑 그다음에 무슨 도둑 소녀였나? 도둑년 아닌데? <laughs> 아 진짜 채팅가? 네팅가? 뭐시기가 있어. 그런 거 나올 때 존나 싫었어요. <laughs> 나는 그런 만화 말고 다른 거 보고 싶었는데 막 그런 거 나오면 존나 열받았어요. 너무 신기하잖아. 막 실물이 움직이고 이러니까. 그래서 난 만화보다는 그거 처음 시작할 때 막 차를 움직이고 하는 그걸 되게 좋아했어. 라라의 살기는 뭐야? 몰라 요즘에. 요즘에는 그 뭐지? 그 요즘에 여자애들 보는 거 보니까 그 막 치링치링 하면서 막 애들이 막 그 막 격투 역캔데 막 격투기 하던데 막 흰 거랑 검은 거랑 해가지고 막 애들이 액션 존나 박진감 넘치던데. 아 이게 애들 보는 게 맞나? 막 720도 뭐 돌려차기 놓고 말하던데. <laughs> 내 어릴 때 그런 거 있었으면 봤지. 하여튼 뭐 그런 게 있더라고.
페트와 매트 이런 거, 마네킹으로 만들고 이런 거, 인형을 하는 거. 프리큐어야 그게? 어쨌든 그거 되게 좋아하던데. 그리고 중학생은 요괴 아파트인가? 뭐 그거 좋아한다 하고. 아니다. 맞는데 요괴 아파트? 아니 도깨비 아파트인가? 아, 신비 아파트인가? 옛날에 중학생 한 명이 그거 좋아하더라고. 여자인데. 나 되게 무서운 건 줄 알았어. 공포 만화 뭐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되게 애들일 것 같더라고. 그래 그거 신비 아파트 그래. 그래서 애는 애구나 이랬지. 자, 어쨌든 야, 노가리 오지게 깐다고 지금 시간이 훅 지나갔네요. 음표 포기에 노가리 타임 뭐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이제 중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두 번째 테스터로 목마가 나왔고요. 지금 마티나가 자기가 보여줄 수 있는 걸 모든 걸 다 보여주고 있는데 나쁘진 않습니다. 콤보가 조금 새고 있는 게 보이고요. 좀 되게 안타까운 게 뭐냐면 풍신도 나쁜 캐릭터는 아니거든요. 근데 스컬을 하다가 두드려 맞아갖고 눈물 흘리다가 찾은 게 풍신인 것 같은데, 풍신도 이게 캐릭터가 <laughs> 게이지 기반의 캐릭터라서 게이지가 없으면 조금 후달려요. 근데 저게 언제든지 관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캐릭터라 가지고 좀 그렇죠. 자, 무기 스킬 들어가고 뒷궁 맞추고 점공 뚜따 뚜따 한 번 더 뒷궁 올라가죠. 점공 뚜따 뚜따. 자, 이번에는 콤보 깔끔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거 세버리면서 딜 손실. 데몬로드 이번에 얻어서 주캐플 연습 중이라고요? 데몬로드 괜찮은데, 괜찮긴 한데, 뭐라 할 말이 없네. <laughs> 꿀 빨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좋은 부분도 없잖아 있는데, 이게 내가 언급을 잘못하면 그 부분이 하향되고 나자마자 나한테 뛰어와서 뭐라 할 것 같아갖고 말을 못 하겠네. 왠지 내 탓을 할 것 같아가지고.
야, 저거 패치했어? 야, 귀면 썼을 때 무적 상황인 거 저거 때리면은 낙대 먹는 거 패치했어? 뭐야? 좆을 지닌. <laughs> 아, 잣을 지닌. 저거보다 더 노골적으로 내가 저거를 이렇게 읽은 이유가 뭐냐면, 멋을 지닌, 멋을 지는 이래 사길래 뭔 소린가 했더만 태일 지닌 아니 꼽다고 그렇게 부르더라고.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태일진인 한 번 더 판매를 하고 그다음에 5월 5일 끝난 다음에 이제 너프를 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데몬로드가 나오는 바람에 태일진인 판매량이 생각보다 별로지 않나. 이거 이론상 풀로 다 팔렸다 치더라도 로사에 250개밖에 없거든? 태일진인이? 한 사람이 여러 개 사진 않을 테니까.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250명? 그거밖에 없다는 소린데, 아, 이런 동시 접속자 수가 <laughs> <coughs> 500명, 예. 그래가지고 태일진인이 많이 보이는 것 같다. 아, 그런 거죠. 예. 아, 무기 스킬 들어가면 셌어요. 아이고, 셌어요. 아이고, 씨벌. 저게 진짜 꼽아. 무술을 썼는데 각이 조금 안 맞았다고 저렇게 되면 너무 꼽아요. 지금 마지막. 맞아. 아니, 미기를 이 자식 막 야무지게 즐기고 있네. 진짜 내가 이제 길태도 안 보고 쳐내는 게 뭐 어떤 경우냐면 딱 봤는데 닉네임이 너무 혐오감을 준다. 닉네임부터 탈락이다. 약간 그런 거 아니면은 엔간하면은 길태는 한 번씩 보지. 보고 싶다고 하면. 아, 테스터로.
그리고 애들한테 나와 씨발 형아들 동생이 좀 놀라니까 이러면 비켜주겠지. <laughs> 닉네임 음표 뽑기 이러면 바로 강퇴라고? 가능하지. 내가 음표 뽑기인데 음표 뽑기 달고 오면 4층이잖아. 가능한 일이지. 로린이 애기 분미짱 이러면 강퇴. 아니야, 그런 계열이 아니야. 다른 계열이야. 입에 담기는 좀 더럽고. 아니 무지성 뒷국하고 무슨 뭔데? 아니 존나 너무하네. <laughs> 아니 씨발 사과해 스커한테. 이 자식 나쁜 거를 하려고 지금 하겠다 한 거냐? 공고? 어디서 사이퍼즈 하다 온 그 스트레스를 여기서 풀고 있어? 응? 아니 이것들이 하라는 로사는 안 하고 다른 게임 하다 와갖고 스트레스 받아오면 테스트 할 때 푸네. <laughs> 한 명은 엠마 하향당해. 한 명은 사이퍼즈 하다 빡쳐와. 이 자식들. 그 히토미가 뭐야 도대체? 댓글에 히토미 거라 뭐 이런 히토미 거라 뭐 계속 뭐 이런 말 있던데. 나름 씨발 막 밈 같은 거 공부한다고 해도 뭐 다 모르겠어. 만화 사이트라고? 근데 그걸 왜 끄라 그러는 거야? 동인지? 동인지면 야한 거 그리는 그거 말한 거야? 아, 그러니까 야한 사이트 꺼라 뭐 그 소리야. 아, 뭔 소린지 알 것 같다. 야한 소리 하면은. 아, <coughs> 제 이해했음. 어라? 저거 뒤로 썼어야 되는데 빠지는 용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요. 에이, 가오사 볼 시간이 어딨어. 난 넷플릭스도 지금 볼 거 되게 많은데. 요즘에 넷플릭스로 애니메이션도 많이 봐요, 요즘에. 그거 보고 있어. 진격의 거인도 보고. 그다음에, 그거, 사실은 한국 드라마 많이 봐요. 지금 괴물 보고 있거든. <laughs> 신하균이랑 여준규가 연기를 너무 잘해가지고. 내가 스카이캐슬 때문에 넷플릭스 결제했었는데 맨 처음에 그 이후로 한국 드라마 올라오는 거 다 보고 있어. 그냥 빈센조 까사노, 송중기 존나 잘생겼고. 잡혔네. <laughs> 이걸 잡네. 넷플릭스에 건담이 있었어? 그리고 미국 드라마 중에 그 뭐였지? 브레이킹 배드였나? 배드 브레이킹이었나? 그 화학, 그러니까 학교 화학 선생님인데 마약을 만들면서 생기는 그 좌충우돌 골 때리는 사연이 들어가 있는 드라마거든. 근데 그게 진짜 존나게 재밌어가지고 한 3번 정주행을 했었다. 정주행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려 그거. 틈틈이 계속 봐야 된단 말이야. 그거 막 영화같이 해가지고 한 편 길게 나온 것도 있었고. 나는 건담 하면은 이제 생각나는 게 그 엄청 어릴 때 봤던 그 퍼스트 건담하고 그 뭐였지? 지온 건담이었나? 그 대가리 없는 거랑 대가리만 있는 거랑 싸울 때 그 장면 좀 많이 기억나고, 그 다음에 그 학생 때였던 것 같은데 그때는 학생 때 봤던 그 건담 시드, 그거 건담 시드. 근데 건담 시드는 뒤에 가면 갈수록 좀 뭐라 해야 되지? 뿅 하면 부왕왕 터지고 이래갖고 뒤에는 안 봤어. 앞에 좀 싸우는 거 좀 좋아해가지고 액션씬이 재밌어야 나는 보거든. 근데 뒤로 가면 갈수록 뭐 장착했다고 빔 빵 쏘면은 부바바방 터지고 다 죽였다는 컨셉 이러고 끝나잖아. 그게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보다 말았거든. 근데 앞에 이제 막 존나 짜잘짜잘한 거 뭐 바꿔 끼웠다가 뭐 이거 휘두르고 뭐 배터리 떨어졌네 바꿔 끼우고 하는 거 그게 재밌어가지고. 시드는 주인공 버프가 너무 심하다고? 어차피 나 스토리 별로 안 봐. <laughs> 그 액션씬, 액션씬이 중요한데 뒤에도 보다가 말았고, 막 초반에 싸울 때가 되게 재밌어. 자, 1라운드 따나요? 또 따? 나이스.
그리고 내가 그 애니메이션 중에 완결까지 본 게 몇 개 안 되는데, 그게 이제 슬램덩크하고 그 다음에 드래곤볼 이제 빼야겠네. 드래곤볼 그 슈퍼였나? 새로 나온 거 있잖아. 그거는 보다가 <laughs> 말았거든. 아니 그림을 너무 대충 그려가지고 몰입이 확 깨지더라고. 드래곤볼 진짜 좋아하는데 아니 씨발 저거는 너무 어? 저거는 좀 아니지 않나. 그 약간 그 드라마 쪽대본으로 촬영하던 거 마냥 너무 시간이랑 돈을 아끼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렇게 너무 개판이었어가지고 못 보겠더라고. 근데 어쨌든 그 드래곤볼 뭐 Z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건 그런 거는 이제 완결까지 다 봤었고, 그다음에 로보트인데 드릴 쓰는 로보트 있어. 그 있잖아, 그 로사 드릴 캐릭터가 그 캐릭터 표절했다고 막 한동안 욕먹고 그랬었잖아. 뭔지 알지 얘들아? 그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그것도 완결까지 한번 봤었어. 그거 알텐데 니들. 아, 그거 뭐 유명한 거라 그랬는데 그래서 본 건데 그거. 그게 로사 캐릭터 드릴에 그 뭐 좋게 얘기하면 모티브가 된 있잖아. 그거 뭔지 알지? 아, 기억이 안 나네 그거. 미안합니다. 애니메이션 잘 몰라가지고. 어, 그치, 그렌라간 그거. 뭐 드릴 나선력이 부족하다 하는 거 있잖아 그거. 어, 그래 그래, 그거야 그거. 로사 하는 애들 알 수밖에 없는 게 드릴이 있어가지고, 지금은 드릴이 잘 안 보이지만 드릴이 한때 너무 필수캐였던 터라 알 수밖에 없디. 그게 좀 말도 안 되게 재밌었어. 로보트인데 로보트 같지 않은 로보트, 뭔 소린지 알지? 본 애들은. 그래가지고 <laughs> 좋네. 로보트 다 빠졌는데 기합으로 다 고쳐. 아, 진짜 어이가 없는데 재밌더라고. 자, 석화. <laughs> 속할 또 써버리죠? 아니 개역겹네. <laughs> 아니 망토로 스킬 빨았는데 갑옷이 또 차가지고 또 석화를 거네. 아니 이걸 잡아 던진다고? 아, 개역하네 진짜.